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주말 동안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유튜브 음악 차트 메인에 임영웅 관련 소식이 전해졌네요. 올해 들어서 벌써 여러 차례 유튜브 음악 차트 메인 소개인데 최장기 연속 차트인 기록을 세우며 존재감을 빛내주었습니다. 실제로 4월 19일부터 4월 25일까지 집계된 유튜브 음악 및 차트 통계에 따르면 임영웅님이 차트를 싹쓸이했다면서 임영웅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차트에 모두 8곡 진입이라는 놀라운 존재감을 빛내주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은 이번 주간 차트에서 모래알갱이가 9위에 오르며 탑10을 기록했고 Do or Die 클립이 13위, Do or Die가 21위, 그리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 25위, 이제나만믿어요 피아노 버전 26위, 런던보이 32위, 히어로 리믹스 42위, 그리고 A bientôt 60위를 차지하며 모두 8곡의 차트를 장식했네요. 한편 그동안 임영웅님은 여러 차례 유튜브 메인을 장식했었는데요. 얼마 전 임영웅님의 I am Hero 정규앨범 수록곡인 아버지가 유튜브 메인의 최장 기록을 경신했다는 소식은 물론 별나사도 메인 차트 기록을 달성했다고 전했죠. 이번 대한민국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싹쓸이로도 또 한 번의 위업을 달성해 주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은 뮤직비디오 일간 차트에서도 모래알갱이와 Do or Die가 놀라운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요. 실제로 모래알갱이는 172일 차트인 기록을 세우면서 6위까지 올랐으며 Do or Die 라이브 클립은 9위까지 올라서 21일 연속 기록을 세웠네요. 한편 임영웅님은 인기 아티스트에서도 지난주에 비해 두 계단 상승한 12위에 랭크되었는데 주간 조회수 총 459만 1870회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221주 연속 차트인 기록을 세우고 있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자랑스러운 임영웅님의 유튜브 기록을 포함해 그 밖에 임진모 평론가님이 임영웅님 음악을 평가하면서 왜 임영웅님 노래를 트로트라고 하면 곤란한지에 대한 이야기 소식 등 주말 동안 전해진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임진모 음악평론가 임영웅님 언급 소식입니다. 경인방송 OBS 인사이드 스토리에서는 음악평론가 임진모님이 출연해서 지금은 BTS와 임영웅의 시대라는 주제로 대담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임영웅님은 트롯 가수가 아니라 모든 장르를 잘하는 올라운드 플레이어라는 언급을 해주었습니다. 이날 진행자는 트로트의 경우 오디션 프로그램이 등장하면서 최근 아이돌 음악과 트롯 분야로 양분된 것 같다면서 트롯 오디션 출신 가수들의 인기가 아이돌 못지않은 것 같다는 질문을 했는데요. 임진모 평론가님은 분명히 지금 임영웅님의 존재는 웬만한 아이돌의 수준을 넘어섰다며 경기 하나를 좌우할 정도의 힘이 되었다고 평가해 주었는데요. 최초로 코로나를 겪으면서 기성세대가 반응한 것이 그 이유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K-팝이 승승장구한다는 이야기를 잘 알고는 있지만 진입하기가 어려웠다며 마음으로는 아이돌 음악을 받아들이기 힘들었는데 그때 트롯 오디션이 등장해서 익숙한 음악을 들려주고 리메이크 곡을 듣게 되어서 친숙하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사실 일반 대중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대중성인데 그 친숙함으로 우리가 대중가요를 더 좋아하게 된다면서 예를 들어 멜로디가 친숙하다거나 익숙하면 거기에 따라가게 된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결국 기성세대는 랩이나 힙합 세대가 절대 아니었기에 아이들 노래가 아닌 그 세대가 익숙했던 트롯이 들려주는 선율과 가창에 빠져들어간 것이라고 볼 수 있다고 분석해 주었네요. 이어서 진행자는 임영웅님의 경우는 과거 나훈아님이나 이미자님과 같은 정통 트롯과는 다른 것 같다면서 이것이 가요인가 트롯인가 판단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다르다는 질문을 했는데요. 임진모 평론가님은 트로트라는 이름을 임영웅님에게 쓰기는 곤란하다면서 전통적인 트로트의 스타일이 아니라며 임영웅님도 아마 자신을 트로트 가수라고 부르면 즐거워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죠. 그러면서 그냥 임영웅님은 스탠다드 팝을 하고 있는 것 같다고 전해주었네요. 물론 그 안에 트로트의 기운이 조금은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팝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아이돌의 K-팝에 비해서는 훨씬 덜 움직이고 우리를 덜 힘들게 하고 그리고 잘 들리게 하는 곡이라며 결국 이러한 모습이 큰 팬덤을 가능하게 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팬덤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었는데요. 정말 임영웅님은 커다란 팬덤을 형성하면서 엄청난 사랑을 누리고 있다며 이것이 한국 가요시장에 던지는 메시지와 시사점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음악은 각 세대가 공감하는 쪽으로 이제 가야 하며 물론 음악은 젊은 사람들이 주도하지만 복고라는 말이 증명해 주듯 어른들도 이제는 큰 중요한 세력이 되었다면서 예전에는 40대가 되면 사실 음악 쪽에서 은퇴를 했고 소비층 입장에서는 남자는 군대 갔다 오면 음악이 끝, 그리고 여성은 고등학교 졸업하면 음악이 끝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때와 다르게 이제 40대와 50대들의 음악이 한 축을 담당한다면서 결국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다고 전해주었죠. 그러면서 향후 한국 음악의 미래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었는데 지금 큰 사랑을 받지만 문제는 더 진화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것에 대해 K-팝에 K를 빼야 하는 것이 아닌가 질문을 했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 스타일에 너무 매몰되면 그것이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장애가 될 수 있다는 뜻이겠지만 음악은 어떤 가수의 개성 못지않게 그 나라의 특수성과 같은 것들이 어느 정도 있어야 더 뻗어나가는 것이라면서 대한민국의 존재감을 보여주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는 말로 분석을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브랜드 평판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40개월 연속 1위의 대기록을 세워주었는데요. 4월 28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2024년 4월 트로트 가수 빅데이터 분석 결과 임영웅님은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며 놀라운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를 기록한 임영웅 브랜드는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지수 포함 브랜드 평판지수 674만 3,729점을 획득하며 2위와의 격차를 무려 400만 점으로 벌렸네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 측은 2024년 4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를 기록한 임영웅 브랜드는 링크 분석에서 공개하다, 효과 높다, 기부하다가 높게 나왔고 키워드 분석에서는 영웅시대, 광고 효과, 티켓팅이 높게 나왔다며 긍부정 비율 분석에서는 긍정 비율이 91.09%로 분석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달부터 임영웅님의 기업 광고가 러쉬를 이루었고 특히 상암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 티켓팅이 큰 화제가 되면서 이번 임영웅 1위 선정을 이끈 것으로 보이네요. 한편 이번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집계는 2024년 3월 28일부터 4월 28일까지 트로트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7,389만 8,678개를 추출해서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의 참여 지수와 미디어 지수, 소통 지수, 커뮤니티 지수로 측정해서 브랜드 평판 지수를 분석했는데, 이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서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만들어진 지표로 평판 분석을 통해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브랜드 평판 랭킹 추천 지수가 이번 브랜드 평판 알고리즘의 가중치로 포함되었다고 전했네요. 다음 뉴스는 티저 영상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상암 콘서트 티저 영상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콘서트 한 달을 앞두고 전해진 영상으로 임영웅님의 4만 명 관객에 대한 바람과 언젠가는 영시대 여러분들을 모두 모시고 콘서트를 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해준 영상이었습니다. 특히 팬사랑의 진심을 보여주면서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하늘색 별빛이 I am 히어로를 만드는 멋진 장면을 연출하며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색다른 무대와 화려한 연출, 생생한 밴드 세션의 사운드와 흥을 더하는 댄서팀의 안무 등으로 또다시 레전드 무대를 선보일 계획을 전한 영상이 100만 뷰를 달성했네요. 실제로 이 영상에 대해서 TV조선 사건 파일에서도 임영웅 콘서트와 관련해 중대 발표를 했다며 예전에 모든 아들, 딸들 그 티켓을 못 구했다는 효도전쟁에서 해방될 수 있을 것 같다는 해당 티저 영상 분석 내용을 전했습니다. 결국 앞으로 10년 후에 모든 팬들이 다 모일 수 있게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 모이려면 우리나라 경기장에서 불가능하다면서 정말 어딘가 호남평야와 같은 이런 대평야지를 빌려야만 그 소원을 이룰 수 있게 될 것 같다면서 임영웅님이 이렇게나 아끼는 팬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두 글자가 있는데 바로 건행이라면서 건강하고 행복하시라는 뜻인데 진짜로 이 얘기보다 좋은 이야기가 없는 것 같다면서 건강과 관련된 광고도 촬영했다고 정관장 광고 소식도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건강과 효심에 완전히 딱 맞는 모델이 아닌가 싶다며 임영웅님의 따뜻한 팬사랑을 느낄 수 있었고 특히 광고를 촬영할 때 조건을 내걸어서 화제가 되었다면서 가격에 상관없이 모든 구매자들에게 굿즈를 주세요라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 사실 유명 연예인들이 광고 모델로 기용한 대다수의 브랜드들은 판매율을 높이기 위해 일정 금액 이상의 구매자들에게 광고 모델 관련 굿즈를 제공했지만 임영웅님은 계약 당시에 팬들이 위화감을 느낄까봐 걱정된다면서 그래서 해당 조건을 내걸었다고 설명했다며 결국 이러한 따뜻한 마음은 팬들에게 진심으로 전해지고 있다고 분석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지난 2021년 9월 미스 미스터 트롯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가슴은 알죠 무대 영상이 600만 뷰를 달성했는데요. 당시 임영웅님은 나예원님의 곡을 선곡해서 따뜻한 성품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곡이죠. 실제로 신인 시절 임영웅님은 나예원님의 노래교실에 참가한 인연이 있는데 이 인연을 잊지 않고 선곡하게 된 것으로 나예원님은 차후 임영웅님과 영시대의 개인 방송으로 감사를 전하면서 방송 수익금 전액을 영시대에 기부하는 등 따뜻한 마음을 전했던 곡이 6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의 4월 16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한 우리들의 블루스 음원 영상이 조회수 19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임영웅님의 따뜻한 목소리와 함께 아름다운 제주의 풍경을 배경으로 위로를 가득 담은 가사 내용과 아름다운 멜로디, 그리고 임영웅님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어우러지며 깊은 울림을 주었던 곡입니다. 공개 이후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 최신 인기 동영상 1위를 연이어 차지했던 곡이 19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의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음원 영상도 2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2018년에 발매한 곡으로 그리운 이를 향해서 늦기 전에 빨리 자신에게 돌아오기를 바라는 애타는 마음을 노래한 곡으로 애절한 가사와 대비되는 흥겨운 리듬, 부드러우면서도 파워풀한 임영웅님의 보이스가 특징인 곡인데 임영웅님의 풋풋한 시절이 떠오르게 하는 기분 좋아지는 곡이 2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